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중공관영 씨씨티비는 갑자기 허베이성 청더의 유네스코 문화유산들을 소개했습니다. 청대 푸닝사입니다. 이 사찰은 티벳, 몽골, 만주, 청나라의 문화적 접점의 상징입니다. 천칠백오십오 년 청나라 최고 전성기를 구가한 건륭제가 세운 사찰입니다. 사찰 구조는 특이하게 전면부는 한족 스타일, 후면부는 티벳 스타일입니다. 푸닝사의 푸닝은 행복하고 평화로움을 의미합니다. 중공이 여러 문제로 난리통인데 한가하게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이야기하는 게 특이합니다. 그 이유는 시진핑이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이틀간 이곳을 시찰했기 때문입니다. 베이징에서 차로 세 시간 거리에 있는 청더에서 시진핑은 여러 문화유산들을 둘러봤습니다. 청나라 황제들의 여름 궁전인 피서산장을 비롯해 건륭치세에 지어진 푸닝사와 청더 박물관, 그리고 펜차오즈 마을 등을 시찰했습니다. 시진핑은 중공이 대내외적으로 심각한 어려움에 처한 상황에서 줄곧 경치 좋은 곳들만 골라서 다니고 있습니다. 리커창 국무원 총리가 팔월 십팔일과 십구일 허난 정저우의 재해 지역을 시찰한 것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허난성에 가기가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허난성 당서기와 정저우 시서기가 자신이 임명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책임을 묻게 되면 스스로를 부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입니다. 시진핑은 청대 피서산장이나 광시의 경치 좋은 곳이 아니면 현재로서는 갈 데가 없습니다. 조상의 영맥이 있어 생태 환경을 잘 보호해 중화민족의 부흥을 이루자고 주장한 섬서성 친링은 최근 폭우로 초토화됐습니다. 시진핑은 지금 해외에 나간 지가 꽤 됐습니다. 나가기도 대내 사정이 안 좋아 자리를 비우기도 그렇고 불러주는 데도 사실 없습니다. 독일의 도이체 벨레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를 인용해 시월 말 이태리 로마에서 열리는 지이십에서 시진핑이 바이든과 만날 가능성이 요원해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공 정부가 아직 시진핑의 참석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소식통을 인용해 시진핑이 지이십에 화상 형식으로 참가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이십에 직접 가봐야 서방 선진국에 고립돼 모양이 구겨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시진핑이 맹우로 생각하고 있는 러시아의 푸틴도 미적지근합니다. 시진핑이 일방적으로 매달리는 모양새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시진핑과 푸틴은 전화통화를 가졌습니다. 시진핑은 푸틴에게 중화 목린 우호 합작조약 이십 주년이 다 돼 새롭게 오 년을 갱신하는 시점에서 앞으로 잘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중러 조약의 정식 명칭은 목린 우호 합작조약, 화목한 이웃의 협력조약입니다. 말 그대로 이웃나라니까 사이좋게 지내자고 약속하는 겁니다. 액면 그대로 보면 동맹이나 상호방위조약이 아닙니다. 그런데 푸틴과의 전화는 시진핑이 먼저 주동적으로 건 겁니다. 중공 기사를 보면 응약통화, 즉 사전 약속에 따라 통화했다는 표현이 없습니다. 예정이 없었는데 시진핑이 다급해 푸틴에게 전화를 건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매체 스푸트니크도 이 같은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시진핑이 푸틴과의 전화에서 중러 양국은 신시대의 전면적인 전략 파트너로서 반간섭 합작을 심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반간섭이라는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방 각국이 중공의 내정에 시비를 걸고 간섭하고 있으니 중공편을 들어달라는 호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스푸트니크는 또 양국 지도자가 아프간 문제와 관련해 의견을 교환했다고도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푸틴은 이렇다 저렇다 언급한 게 없습니다. 아프간 사태를 보는 러시아와 중공의 입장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다민족으로 구성된 아프간에서 가장 많은 민족은 전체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파슈툰입니다. 그런데 이십칠 퍼센트를 점하는 타지크와 구 퍼센트를 점하는 우즈벡 계열도 만만치 않습니다. 북부 판지시르를 근거지로 탈레반에 맞서고 있는 아흐마드 마수드가 이들을 규합해 북부 동맹을 이끌고 있는데 푸틴이 이들 편입니다. 러시아는 자기네 판도인 타지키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이 탈레반의 영향권에 떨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지도에서 오렌지색이 우즈벡 계열, 초록색이 타지키스탄 계열의 거주지입니다. 또 전염병의 근원을 밝히자는 국제사회의 움직임과 관련해서도 시진핑은 다급합니다. 상하이방 매체인 도웨이는 중공 측이 테드로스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에게 서한을 보내 전염병 문제 정치화를 막아달라는 요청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에 따르면 주 제네바 중공대사 천쉬는 테드로스에게 미 육군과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연구소가 바이러스를 연구했다는 문건을 전달했습니다. 바이러스 유출 책임을 미국에 돌리려는 시도에 대해 협조해달라는 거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공에서는 시진핑 개인 숭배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중공 전역에서는 각급 기관과 학교, 직장별로 시진핑 사상 학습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학습 강국이란 구호를 내세우고 있는데 학습의 습은 습근평입니다. 시진핑 어록을 포함한 그의 사상을 학습하는 앱 학습 강국은 모택동의 작은 붉은 책과 비슷합니다. 각급 기관과 회사에서 이를 다퉈 학습하고 있는데 점수가 높으면 영웅으로 표창합니다.
산서성 타이위안시 선전부는 팔월 이십사일 고옌 유인이란 여성이 남편과 함께 학습 강국을 아주 열정적으로 공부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밤에 아이를 재워놓고 부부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서로 문제 풀기 내기를 하면서 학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집착도 하는 것이라면서 자투리 시간을 쪼개 틀린 문제를 모아 책으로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구십 년대생 가운데 기록적인 점수를 기록해 타이위안시에서 일 위를 차지해 영예로운 학습표준병사 칭호를 얻었다고 현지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인터뷰 기사에서 그녀는 노력과 끈기의 결과라면서 누구라도 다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학습 강국은 삼라만상의 진리가 담긴 보물상자라면서 이제 시진핑 사상 공부는 일상에서 뗄래야 뗄 수가 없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고옌유는 또 일상에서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학습 강국은 지혜와 용기를 준다면서 아이를 가진 뒤 산후 우울증에 걸렸을 때도 학습 강국으로 이를 극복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학습 강국의 지침에 따라 시진핑 관련 다큐멘터리와 어록을 학습한다면서 국가관도 달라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예전에는 국가 대사가 자신과는 먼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자기 일처럼 느낀다고도 말했습니다. 구어옌윤의 사례는 예전에 있었던 황당한 사상 학습 사례를 뛰어넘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똥팡 차오당장이 화제가 됐었습니다. 똥팡은 동방화촉의 동방으로 신혼부부의 방을 의미합니다. 신혼부부가 방에서 당의 강령을 베꼈으며 학습한다는 아주 코믹한 표현이 똥팡 차오당장입니다. 이천십육 년 중석화 시노펙에서 당원들로 하여금 신혼초에 공산당 강령을 베꼈으며 학습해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 정신교육이 잘 돼 천연가스 생산량이 크게 늘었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중공이 돌아가는 것을 보면 상상을 초월합니다. 모택동 시대 개인 우상화에 지금은 아이티까지 더해지는 바람에 Orwellian society가 돼 빠져나갈 데가 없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